안녕하세요. 이월 십사일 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가 받는 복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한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외침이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를 보면 유월절 엿새라고 해서 유월절 절기가 가까워지고 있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 지시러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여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의 평화의 왕으로 입성하신 예수님이 그곳에서 결국 어떤 대우를 받으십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지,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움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이 말씀을 보면 지금 그들은 예수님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으려 하고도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그 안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셨다는 그 고백이 정말이라면 예수님을 왕으로 대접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들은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그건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이사야의 예언의 성취가 나타난 겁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의 눈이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눈이 멀고 마음이 완고하여 예수님이 하늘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외치시는 겁니다. 죄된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실력이 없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자 이제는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많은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주셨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실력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보내주신 겁니다. 이런 우리의 한계를 깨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봄으로 나를 보내시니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둠밖에 없었던 우리 안에 빛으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세상을 구원하려 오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은 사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한 자를 심판하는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심판의 때를 이야기해 주십니다. 심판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하나요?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기준과 근거로 어떠한 것이 구분되는 것이 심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과 근거가 있기 때문에 심판의 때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걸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구원받을 길도 없다면 심판은 아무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의 길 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을 닮아가는 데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한 말씀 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어 우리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영광된 자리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시며 우리에게 외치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어 주님의 구원을 누리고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문화촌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해 믿음을 그리고 구원을 외쳐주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외침으로 인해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에 새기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 크신 은혜를 기억하여 더욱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자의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곳부터 생명의 강이 흘러가, 흘러넘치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지경을 덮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이 세상 가운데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어디에 서 있든지 주님을 생각하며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